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자, 이번 영상은요, 어제가 월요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새해에 매수 타점에 걸린 종목들이에요. 예를 들면 일월 이일 금요일날 걸렸거나 일월 오일 월요일날 걸렸거나 그런 종목들입니다. 테스 오만 이천백오십 원에 걸렸죠. 자, 고점이 한국거래소 기준이에요. 한국거래소 육만 원까지 갔었기 때문에 십오 점 일 퍼센트가 올라서 이거는 자동 익절이 나갔죠. 자, 그 다음에 오만 칠천사백 원에 마감했죠. 일단 이렇게 보신다면 오늘의 고점이 신고가죠. 육만 천칠백 원. 그리고 오만 칠천사백 원에 마감했기 때문에 지지선은 오만 오천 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한화비전. 한화비전 보시면 최근에 요거 관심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걸렸었어요. 어제까지 사만 오천사백 원. 그 다음에 오늘 오만 팔백 원까지 갔었죠. 십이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났었습니다. 사만 팔천구백 원에 마감했기 때문에 매물라인 오만 원 안착이 중요하다. 오만 원에 매물대 있어요. 그 다음에 접근 라인 같은 경우는 사만 칠천오백 원 지지하는지, 예, 그거 참조, 참조하시면 되고요. 자, 두산테스나예요. 두산테스나는 오만 이천구백 원에 오늘도 왔었지만 이미 어제 걸렸었죠. 자동 익절을 해놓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오만 육천삼백 원까지 올라갔었기 때문에 육 점 사 퍼센트가 자동 익절이 나갑니다. 육 점 사 퍼센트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는 없어요. 신도 아니고 이거를 뭐 무슨 테스 최고점 매도, 한화비전 최고점 매도, 두산테스나 최고점 매도 이걸 밥 먹듯이 한다는 사람이 있으면 그게 사기꾼이죠. 아니 그러면 워런 버핏보다도 더 큰 부자가 되겠죠. 적정한 기준점이 중요합니다. 자, 익절 가능했죠. 그리고 자, 오만 칠천 원이 매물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만 삼천오백 원 지지해야 돼요. 그게 오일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코미코 보도록 할게요. 코가 큰 사람이 코미코인가요? 어, 썰렁하네요. 자, 구만 삼천팔백 원에 예, 타점에 걸린 거 있었죠. 오늘 장중에 한국거래소 기준이에요. 대체거래소가 아니고요. 십만 이천칠백 원까지 갔기 때문에 구 점 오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애프터에서는 더 올랐네요. 바로 익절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매물라인 보, 매물을 굳이 안 봐도 될 텐데 요렇게 올라가죠. 자, 주봉으로 보시면 십만 칠천 원 매물 라인이 있습니다. 아마도 예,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십만 원 지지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